네, 안녕하세요. 다름이 아니라 이 우리가 보면은 이 청화, 그러니까 이게 쉽게 해서 이제 각이죠. 양각 그 청화 그 정병이죠, 정병. 그러니까 이런 거 우리가 보면은 뭐 그 뭐랄까 물을 담아가지고 뭐 부처님한테 뭐 공양한다는 해서 정병인데, 우리가 보면은 옛날 고도 송때도 있지만은 이제 우리가 예를 들면은 좀 명대 와서 이런 식으로 이제 뭐 이제 좀 간단하고 또 웅장하게 이렇게 만든 거 크게. 사이즈 한번 재들어 볼게요. 이거를 사이즈가 높이가 한 30, 한 8cm 되네요. 정병이. 그리고 이 지름이 한 5.5가 되고. 그러니까 제가 이거 갖고 나왔냐, 우리가 보면은 이런 거 기형이 들보, 희귀성도 있고, 특히 이 각으로 해가지고 보세요. 영락년대로 이 유약이 있지만 한번 요 보세요. 각이 된 것이 우리가 용 영락이 똑 떨어지는 영락식으로 아주 그 코끼리식으로 아주 그냥 보세요. 각이 너무 잘 됐어요. 발가락부터 하나 틀림없이, 이거 내보니까 뭐 하나 틀림없이 아주 해수문에 의해서가 용이 아주 힘차게 날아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도 양쪽으로 한 마리가 또 있어요. 그러니까 각이 보통 각이 아니에요. 쉽게 해서 우리가 보면 이런 각을 했다는 것은 상당히 그 보통 도자기 화공이 그린 게, 화공이 뭐 이거 유약 예를 들면 많이 같겠지만 이거는요 예를 첩화도 아니고 양각으로 만든다는 것도 이건 큰 도예가죠. 도예가가 아니라 그만큼 기술이 뛰어난 거죠. 그러니까 청화로서 이 해수문하고 우리가 보면은 꼭 구름 도안, 쉽게 해서 영지 도안식으로 해서 구름 도안 넣고 해수문하고 꼭 영락대에 다 넣는데 보세요. 영락년대 관지도 참 좋고, 특히 나는 이 지금 용 있잖아요. 용 머리하고 그 보면 우렁차게 아주 그냥 영락의 그 양각으로 이렇게 했다는 것이 참, 음각 양각을 했다는 것이 참 대단한 거예요. 그러니까 보통 그리는 것도 힘든데 이 양각 음각으로 해서 이게 정교하게 그렸다는 것은 상당한 기술력 아니면은 만들 수가 없어요. 우리 시청자분들. 그러니까 이런 거 보셨다가 좋은 도자기니까. 그리고 이거 전지 화해문식으로 해가지고 한 바퀴 싹 돌리고 위에, 그리고 여기 우리가 예를 들면 해문식으로 예를 들면은 또 이 넣 다음에 여기다 이제 예를 들면 정병식으로 삐뚤게 해가지고, 그리고 여기는 또 해수문에다가 여기도 양각으로 해가지고 이제 전지화염을 넣네요. 그리고 이제 이 파초문을 우리가 초현문이죠. 초현문, 파초문 두 뭐 말씀하시는데 그런 식으로 위에를 마무리하고 우리가 닝식으로 또 이게 항상 보면은 좋은 도자기는 이게 뭐 밋밋한 게 아니야. 항상 또 끝에 또 우리 가락지 간지랄까요? 가락지 간지가 아니라 가락지 모양으로서 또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. 그러니까 그만큼 이 도자기, 좋은 도자기는 항상 끝에서 끝가장 완벽하다는 거죠. 항상 좋은 도자기는 우리가 이렇게 봐도 평범한 도자기가 아니에요. 항상 끝과 끝도 완벽하고 모든 것이 단계적으로 잘 만들었다는 거죠. 그러니까 이 정병도 많지가 않아요. 우리가 예를 들면 영락대 청화로 돼가지고 이 정병 같은 거는 희귀성이고, 내가 그러잖아. 이런 거는 유튜브에서 사는 게 아니라 예전에 다 오래전에 한 10여 년 전에 넘게 다 구입을 한 거라고. 우리가 예를 들면 그때 당시는 우리가 현장 경매에서는 무조건 손 들어가지고 비싸가지고 자기 마음이 너무 누구한테 뺏기지 않으려고 해가지고 그런 것을 사는 사람이 임자거든요. 그러니까 좋은 거로 손을 들어가지고, 그러니까 많이 어떤 사람들은 뭐 여러 사람도 있겠지만은, 하여튼 그때도 자기 안목이에요. 안목이 좋으면은 이런 좋은 도자기 만나는 거고, 안목이 없으면 돈질도 못하고 안목이 없으면 절대로 이런 도자기 못 만나요. 그러니까 항상 그때도 저 또한도 많이 그 공부도 하기가 많이 투자도 했으니까 이런 도자기 갖고 있는 거지. 그리고 이 특히 오리알차나 200색이요. 오리알차는 팔아가지고 완전 그 명대 초 아주 그 유약 발색을 하고 있는 거, 청화하고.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보면은 청화가 약간의 진한 것도 있고 명대 그 영락대 또 약간 이렇게 흐릿한 것도 있고 또 더 흐릿한 것도 있는데, 그거는 우리 시청자분들 그거에 너무 현혹되지만 그거는 가마의 온도, 그러니까 불의 온도 따라서 그 유약이 약간의 변수가 있고, 홍무 때는 토청을 썼기 때문에 워낙 그 유약이 진하고, 영락대 같은 데는 이제 이런 식으로 유약이 선덕대도 보면 이런 것도 있고 좀 밝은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청대 건륭대도 같은, 우리가 또 도록 같은 데 보면은 같은 건륭대도 중국에서 이제 이런 경매 옵션 같은 데 보면 같은 그 건륭 것도 만약 온도에 따라서 이 청화 발색이 틀리다는 거죠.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들 그렇게 하셔가지고 조금이라도 공부도, 밑굽도 보세요. 참 태토도 좋고 완전 이건 장유로 해가지고, 그러니까 밑굽 보호하려고 이걸 유약을 바른 거예요. 장유 유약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유약을 바른 거예요, 우리 시청자분들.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고, 참 밑굽도 태토도 좋고 아무튼 간에 모든 것이 좋고 아주 뭐랄까 딱 어딘가 모르게 정확도가 있고 아무튼 좋은 도자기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이런 것도 명품이다 해가지고 보여드리는 거니까 참고상으로 많이 공부가 됐으면 좋겠네요. 그럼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